자, 흥구석유가 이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좀 재료가 나오긴 했는데 좀 이제 국제 정세에서 봤을 때는 안 좋죠. 이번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났는데, 근데 이게 여러분들 21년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우선은 이제 전쟁이 토요일 날, 일요일, 토요일에서 일요일 이렇게 얘기 나오면서 토요일 얘기 나오고 최초에 일요일 날 다루고 하니까 월요일에 유가가 어떻게 변경됐냐. 이제 WTI 같은 경우가 어떻게 됐어요? 82달러에서 지금 86에서 87달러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바로 그냥 뭐 상승했죠. 이거 이 정도 4달러 5달러 올랐는데 이거 엄청난 상승폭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당연히 뭐 수혜라면 수혜라고 볼 수 있는데 좀 제가 이런 표현하기 좀 그렇네요. 수혜라고 하는 표현이 흥구석유 입장에서는 이게 수혜가 맞는데 확실히 전쟁은 안 좋아요. 전 다른 종목들로 다 박살 날 거니까 이제. 근데 이게 아셔야 될 게 21년에도 이러한 일이 있었어요. 이스라엘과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한 12일 정도 전쟁을 계속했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장이 좀 하락하긴 했지만은 생각보다 막 완전 뭐 급락장이 일어났다 막 이렇지는 않았어요. 실제로. 그래서 좀 잠시 오랫동안 끌고 가는 거는 저는 추천하진 않아요. 어차피 이제 뭐 작년과 비슷하게 흘러간다 하면은 어떻게 돼요? 금방 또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다른 국가들의 참전, 레바논 쪽에서 참전하고 좀 이란에서 이걸 전폭 지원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은 미국과의 사이가 안 좋은 이란 또 맞붙죠. 또 미국에서 지금 항모 보내고 난리가 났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 일단 흥구석유만 봤을 때는 분명히 이제 주가가 엄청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팩트고, 우리가 흥구석유를 뭐 진짜 펀더멘탈적으로 얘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상승을 한다, 그래서 얘는 전망이 좋기 때문에 끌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좀 봐요. 왜냐? 매출 대비했을 때 수익성 이런 거 등급 봤을 때 기업이 생각보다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 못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진짜. 그런데 어떻게 해요? 특히 또 얘 스몰 캡이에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도 안 되는 그런 기업이죠. 이 재무제표를 보면요, 보세요. 매출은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안 나오기 때문에 맨날 좀 차트가 이런 큰 이슈가 없을 때는 죽는 그런 경우예요, 여러분들. 막 그렇게 세게 올라갈 그런 것도 안 나오고. 아무튼 지금 아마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여기 부분에서. 분명히 누군가 샀기 때문에 누가 팔고 이렇게 점점 좀 내려왔겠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아마 시초에 바로 빵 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 장이 열리기 전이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봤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아마 여기 아마 갭업을 일으키면서 아마 막 6,500, 7,000 사이에서 막 처음에 시초를 시작할 거예요, 아마. 그런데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상당히 좀 그래요. 들어가기도 좀 그렇고 분명히 튀었다가 내려올 거예요, 잠시. 그 다음에 그때 실어서 올려야 되죠. 이런 차트는 한 번 더 나올 건데 문제는 흥구석유가 연속 이틀 이렇게 막 팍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보세요. 여기서도 오르고 바로 가라앉고, 여기서도 오르고 바로 가라앉고, 그리고 또 오르고. 그러니까 연속으로 막 이렇게 오른 경우는 없어요, 여러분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반복하면서 점점 폭을 크게 나가다가 다 끝나면은 한 방에 내려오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뒤늦게 얘를 컨택하지 말란 얘기예요. 저는 진짜 뒤늦게 컨택하지 절대 하면 안 된다. 저는 이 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뭐 흥구석유도 그렇고 이제 다른 뭐 유가 관련 주도 많겠지만은 아마 흥구석유가 가장 큰 폭의 상승을 일으키지 않을까. 저는 당연히 그런 생각 하겠죠. 아무튼 간에 현재 장세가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가 정말로 힘든 그런 장이다. 너무 빡세요, 장이 진짜 이거는. 저도 간만에 이렇게 좀 빡센 장을 보는데, 아무튼 간에 뭐 이런저런 제가 정보를 항상 드릴 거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또 제가 여러분께 또 다른 도움을 또 드릴 만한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제가 싹 다 퍼드리자라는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걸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엄청난 거를. 그래서 대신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에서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